안녕하세요. 오늘도 사금의 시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이사야서 28장입니다. 새로운 설교가 시작되고 있죠? 내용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으로 들어가기 전에 특징을 하나 살펴봐야 합니다. 시간선이 이동한다는 거예요. 20장부터 27장까지의 설교는요, BC 11년을 배경으로 하고 있어요. 이미 북이스라엘은 멸망했고 아시리아가 블레셋을 먹어 들어가는 시점을 설명을, 그 장면을 이야기하면서 그 이후에 이루어진 설교라고 이야기를 하고 계시잖아요. 근데 오늘 설교는 BC 722년 이전으로, 그러니까 북이스라엘 멸망 이전에 해줬던 설교가 기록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사야서라는 설교집이 단지 시간 순서만으로 되어 있지 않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죠. 주제에 따라서 이 설교는 주제적으로 시간적으로 보면 이때 했던 설교지만 주제적으로 볼 때는 이때 여기에 배치하는 게 좋겠어 라고 하면 이렇게 배치를 하는 거죠. 이사야가 이사야서라는 한 권의 책을 이렇게 처음부터 끝까지 완성도 있게 쓴 게 아니라 이사야가 했던 설교, 이사야가 수십 년 동안 했던 설교를 설교집이라는 형태로 엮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엮을 때는 단지 시간 순서가 아니라 주제 순서를 조금 더 고려하는 바람에 때로 이런 일이 벌어졌다라는 걸 이해하시면 헷갈리지 않고, 이건 뭐 중요한 건 아니고 좀 헷갈릴 수 있으니까 헷갈리지 않고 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특별히 27장 매 후반부에 부록 설교가 있었잖아요. 멸망한 북이스라엘 난민들을 향한 설교가 있었단 말이에요. 너희 아시리아 이집트에 흩어져 있는 북이스라엘의 난민들아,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라 라는 설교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거기서도 구체적 역사적 정황이 명확하게 들어갔단 말이에요. 27장 마지막 절에. 근데 28장 첫 절에 이스라엘이 안 망한 상태 얘기를 하니까 읽다 보면 이제 혼란이 좀 찾아올 수가 있는 거죠. 애초에 아예 그걸 모르셨으면 안 헷갈리셨겠지만 어찌됐건 그렇게까지만 알면 혼란이 찾아올 수 있어서 이게 시간선이 변동이다 라는 걸 인지하시고 읽으시면 도움이 됩니다. 그러면 이스라엘이 멸망 이전이니까 이스라엘의 문제가 무엇인지, 너희가 어떤 심판이 있을 것인지, 하나님께 어떤 마음으로 그러시는 것인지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죠? 그래서 본문에서도 이거는 세 단락으로 나눠서 이스라엘 문제와 심판, 문제와 심판, 문제와 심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제가 뭐 설명을 좀 짧게 하려다 보니까 여러분들 그것도 이제 주제적으로 모아서 이스라엘 문제, 어떤 심판을 받을지, 하나님의 의지, 하나님의 뜻 이렇게 세 단락으로 나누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으로 들어갈까요? 이스라엘에게 어떤 문제가 있다고 말씀하고 계시죠? 첫 번째는 문제 인식 능력이 상실되었다라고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술 취한 자의 교만이라고 말씀하시죠. 술 먹은 사람이랑 얘기해 보세요. 힘들죠? 술 먹은 사람한테 야, 네 말이 뭐가 틀렸는지 아무리 명확하게 얘기해줘도 그 사람은 아, 됐고 그냥 말해서 막 자기 말이 다 맞잖아요. 술 취한 사람한테 막 엎어주고 자빠져서 네가 취했어 라고 얘기해도 본인은 안 취했어 라고 되게 당당하게 얘기해요. 이게 술 취한 자의 교만이죠.
조금만 생각해보면 자기 말이 틀렸다는 게 명확하게 드러난 상황에서도 여전히 자기 말이 막 맞는 거죠. 이러면 이제는 말이 안 통하는 상태가 되는 거죠. 아, 얘는 문제를 인식할 수 있는 능력을 이미 잃어버렸구나. 이 교만에 이제 그냥 무조건 교만한, 무조건 자기 말이 맞지 어떤 논리적인 합리적인 대화도 안 통하고 자기 객관할 능력을 상실했구나 라고 하는 게 이제 이스라엘의 문제, 현재 문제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멸망까지 가는 거죠. 두 번째는 말씀을 경시하는 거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본문에 보면 경계에 경계를 더하며 경계에 경계를 더하며 교훈에 교훈을 더하며 교훈에 교훈을 더하되 여기서 조금 저기서 조금 한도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데 이걸 두 번이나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말을 실제 이스라엘 사람들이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말이 히브리어 원어로 하면 차우라차우 카우라카우예요. 차우라차우 차우라차우 카우라카우 카우라카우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그 문화를 모르는 우리가 들어도 약간 느낌이 좀 그렇지 않아요? 그렇잖아요. 우리 문화에서는 누가 이렇게 물어봤어요. 근데 제가 에에에에 이렇게 했어요. 그거를 문화가 바뀐 다음에 문서로 기록해 봅시다. 그럼 어떻게 돼요? 5번의 네가 되는 거죠. 아, 그러면은 대답을 그냥 반복적으로 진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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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했네. 이렇게 오해할 수 있잖아요. 근데 그게 에, 작작해라. 나 안 듣는다는 뜻이야. 이게 내가 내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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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그럼 또 여기서 또, 또, 또 뭐예요? 약간 그냥 뭐 그만 좀 이거잖아요. 그렇죠? 무시잖아요. 둘 다. 에에에도 또, 또, 또 이래도 둘 다 무시하는 거잖아요. 그 말을 듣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차라차우 카라카우도 마찬가지예요. 경계에 경계를 더하고 경계에 경계를 더하고 경계에 더하고 교훈에 교환을 더하고 교훈에 교훈. 또, 또 저 얘기, 또 저 얘기, 또 저 얘기, 또 저 얘기. 여기 본문 갔다가 그 얘기, 저기 본문 갔다가 그 얘기. 이게 이스라엘 사람들이 말씀에 대한 반응이었단 말이에요. 선지자들이 무슨 얘기를 해도 또 저 얘기, 또 저 얘기. 경계에 경계를 또 저하네. 교훈에 교훈을 또 저하네. 여기서 조금 갖고 저기서 조금 갖고 계속 저러네 하고 완전히 그냥 무시했다는 거죠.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완전히 안 듣는 상태, 완전히 무시하는 상태가 됐다. 세 번째 어떻게 해요? 이방신과 이방나라를 완전히 신뢰하고 있죠. 사망과 언약하고 스올과 맹약했다고 표현해요. 거의 그냥 꽉 묶여있는 거죠. 그렇죠? 이방 저 잘 나가는 나라가 믿는 신을 우리도 믿으니까 그 신이 우리를 지켜줄 거야. 나 확실히 믿어. 저 나라랑 우리가 연결되어 있으니까 우리가 힘들면 도와줄 거야. 나 확실히 믿어. 이렇게 그걸 확실히 믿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더 이상 도전적인 설교나 경고나 위기로 뭔가 바뀔 수 없는 상태에 이르렀다는 거죠, 이스라엘이. 그렇죠? 그렇죠? 완전히 자기 객관화 능력이 완전히 잃어버렸고 술 취한 사람이고 하나님 말씀은 완전히 무시하고 세상을 완전히 의지하고 언약과 맹약. 그렇죠? 이제 이 상태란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 더 이상 이렇게 통하지 않는 상태구나 라고 생각하시는 상태에 이르렀다고 얘기하고, 그 다음에 그래서 이스라엘이 어떻게 될 거라고 얘기해요? 정의의 측량줄을 측량하며 심판이 임할 거라고 얘기하죠. 그렇죠?
그러면 하나님, 본인이 하나님 얼마나 무시하건, 나는 내가 맞다라고 확신하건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기준에서 보기에 이스라엘이 어떤지가 핵심이잖아요. 하나님의 정의의 측량줄로 이스라엘을 보셨어요. 그렇죠? 하나님의 기조로 그 에발산과 그리심산의 그 말씀의 기준으로 이스라엘을 보세요. 그러니까는 안 되겠어요. 심각한 문제. 그렇죠? 그래서 심판이 결정되죠. 심판은 어떻게 표현돼요? 밀려오는 재앙인데 태풍, 우박, 홍수 이런 자연재해로 표현되고 있죠. 근데 이제 이게 재앙이 밀려오는 것 자체를 이제는 자연재해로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태풍이 밀려오고 우박이 쏟아지고 홍수가 밀려와서 다 부서지고 다 떠내려가는, 너희가 믿고 신뢰하고 가지고 있던 모든 것들이 사라지는 게 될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세 번째 단락이 중요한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뭐라고 얘기하세요? 회복을 향한 하나님의 의지라고 말씀하시죠. 심판을 계속 이사야에서 반복하는 건 심판을 오해하지 말라는 거예요. 심판은 처벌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회복하고자 하시는 것이라고 얘기하세요. 그래서 농사의 비유를 들어서 말씀하시는데 농사의 비유에 두 가지가 있어서 하나는 내가 계속 경작만 개간만 하겠느냐, 땅을 고르게만 하겠느냐. 내가 이스라엘이랑 야, 너 회개해. 아, 무슨 회개해. 아, 회개해. 아, 무슨 회개해. 얘가 안 듣네. 얘가 듣고 회개하고 이래야 그 다음 단계로 갈 텐데. 근데 회개를 안 하니까 어쩔 수가 없네. 그래서 계속 회개해. 아, 무슨 회개. 이렇게만 있을 수 없잖아. 어떻게 땅을 개간만 하고 있어. 이 단계에서 계속 머물러 있으면 한번 계기를 만들 이 단계를 한번 뛰어넘어야지 내가. 단계를 뛰어넘어야지. 그래서 이스라엘을 심판하셔서 이것을 심판하시는 게 이렇게 굳어진 잘못된 걸 무너뜨리는, 그래서 열매 맺는 것으로 가기 위한 개간을 뛰어넘는 하나님께서 한번 도약하는 과정이라고 얘기하시지 그냥 이게 처벌하는 게 아니다. 얘들의 영적 도약을 위해서다라고 말씀하시고, 또 하나 뭐예요? 타작의 목적. 타작의 목적이 뭡니까? 껍질을 까내고 알곡을 드러내게 하는 것이죠. 타작의 목적이 그 곡식을 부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laughs> 이게 이스라엘을 타작하는 거라는 거죠. 이 타작의 목적은 이 타작, 두드려 맞는 걸 통해서 이들이 알곡으로 나오는 걸 바라는 것이지 처벌이 아니다라는 하나님의 뜻을 말씀해주고 계시는 것이 이사야서 28장입니다. 이스라엘에게 이런 문제가 있을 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심판하시는데 이 심판은 그들의 잘못된 교만을 깨뜨리고 하나님 앞에서 겸손히 성장할 수 있는 계기를 만들기 위한 것이다 라고 우리 가운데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적용하죠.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어떤 게 중요해요? 내 논리를 주장하기보다 이스라엘이죠. 하나님의 시선으로 나를 보는 게 중요합니다. 내가 술 취한 자매의 교만을 가지고 하나님을 되게 아무 별것도 아니고, 하나님 되게 별것도 아니라고 얘기하면 내가 되게 대단한 것처럼 본인은 이스라엘을 느꼈겠지만 하나도 안 중요하죠. 여러분, 하나님은 살아계시고요. 하나님께 높으십니다. 내가 내 논리로 하나님을 어떻게 보느냐, 그래서 내가 내 논리 얼마나 심취하느냐, 아무것도 아니고 그런 거 하나도 안 중요해요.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보시는가가 중요해요.
내가 하나님 어떻게 보는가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하나님 보시기에 내가 지금 어떤가 말씀 앞에 비추어 보고 내가 하나님 앞에서 겸손히 내 자신을 갖고 갈 수 있는. 그러니까 알아듣기만 해도 이 지경까지는 안 갈 수 있잖아요. 그렇죠? 또 꼭 두들겨 맞아서 배워야 됩니까? 우리가 좀 알아듣는, 들을 수 있는 귀를 여소서 하고 내가 주님 앞에 나를 비추어 보는 순간 내 자신에게 심취하고 매몰되고 몰입하지 마시고 하나님 보시기에 내가 어떤가를 보는 것이 우리 가운데 중요하다. 그러니까 첫 번째 적용이 되겠고요. 두 번째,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마음은 뭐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마음은 우리가 성장하는 거예요. 우리를 처벌하고 배제하고 이게 아니란 말이에요. 괴롭히고 이게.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그 성장하고 우리를 성장시켜주자 하는 마음에 내가 집중하면서 하나님께 반응해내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사실 저는 이 구절에 약간 무섭잖아. <laughs> 하나님이 내가 개간만 하겠느냐 뭐 이렇게 표현하실 때 무섭잖아요. 그렇잖아요. 우리가 이렇게 정체될 때가 있잖아요. 하나님께서 야 그거 죄야. 아 하나님 저 이거 죄인 줄 알겠어요. 아, 죄송해요. 고쳐볼게요. 안 고쳐. 야 너 그거 고쳐야 돼. 아, 하나님 그렇죠. 저 고쳐볼게요. 안 고쳐요. 너 좀 바뀌어야 돼. 아 저도 바뀌어야 되는 거 알죠. 나 안 바뀌어. 이렇게 6개월, 1년, 2년 가. 그럼 하나님께서 어느 날 나에게 이렇게 얘기하신 거야. 내가 이 단계에 머물러 있을 수는 없지 않니? 너를 그 단계에 그냥 내버려 둘 수는 없지 않니? 내가 타작을 하더라도 내가 이렇게 한번 나아가야 되지 않겠니? 이렇게 하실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laughs> 말로 하실 때 정말 잘 들어야겠다. 하나님께서 얘기하시고 성장하시고 도전하신 것들에서 우리가 성심으로 성실하게 반응해내는 게 되게 중요하다. 하는데 안 되는 건 하나님 제가 노력했는데 잘 안 돼요. 어떻게 할까요? 라고 할 때 또 은혜 주시고 하시겠죠. 그렇죠? 시키는 대로 다 잘해야 된다는 뜻은 아니지만 나도 모르게 그럴 수 있잖아요. 아, 나는 이건 안 바뀔 것 같아. 그냥 이 정도 상태로 살래. 이 정도 죄는 그냥 계속 가져갈래. 이럴 수 있잖아요. 그러지 말고 하나님 앞에 성장하는 마음을 가져야 된다라는 부분도 묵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